자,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스테이지는 각성한 고양이 밧줄의 습격, 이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스테이지 난이도 같은 경우는 고난도고요. 통솔력도 백오십밖에 안 드네요. 고양이 밧줄을 제삼 형태로 진화시킬 수 있는 권한을 아주 가끔씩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트레저 레이더를 켜야 되나? 아, 잠깐만. 아, 전 이 스테이지구나. 하나 더 있구나. 맞아 맞아. 원래 삼 단 진화 스테이지는 고난도랑 초고난도랑 이렇게 나눠지기 때문에 초고난도는 확 반드시 획득을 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 트레저 레이더 안 켜도 될 것 같아요. 우리 덱 세팅을 자고기 방패에다가 젠느, 그리고 광드, 드래곤, 백탄양, 무트, 가오우 넣으면 되겠지? 수정할 게 있나 여기서? 여기서 딱히 수정할 게 없는 것 같은데요. 아, 잠깐만. 얘 왜 고양이로 돼 있냐? 어, 얘 왜 고양이로 돼 있냐? 얘 레벨업 할까 얘? 얘를 드래곤으로 진화를 좀 시켜야 되나? 엑스피도 많은데 사백만 있는데. 허허, 일단 그냥 갑시다. 고양이 밧줄 진화로의 길 고난도 출발. 나중에 울슈레 그 레벨업 하는데 엑스피가 또 많이 들기 때문에 엑스피는 좀 아껴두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바로 등장한 것 같은데요. 한번 볼까요? 뭐야? 아니, 실화야? 땅에 박혔는데? 이거 뭐, 뭐라고 설명해야 되냐? 약간 강시가 약간 저렇게 총총 뛰어서 오는데 얘는 거꾸로 돼 있는데? 얘는 거꾸로 돼 있냐? 일단 맛보기로다가 강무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한 대. 어우, 세네요. 자고기, 젠느. 공속이 좀 빠른 편입니다. 하지만 고방을 이렇게 소환하면서 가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심지어 범위 공격이고요. 대신 사거리가 그렇게 길지 않아서 거의 근접 캐릭터죠. 약간, 약간 뭐, 뭐라 해야 되지? 약간, 어, 냥코 저 캐릭터로 좀 따지자면은, 음, 뭐가 있냐? 약간 사리의 멍뭉이 느낌인데? 사리의 멍뭉이보다 더 안, 더 약한 것 같은데? 굉장히 쉬운 것 같아요. 아, 잠깐만, 두 마리 나왔는데? 이러면 살짝, 살짝 이러면은 좀 빡세지긴 하는데. <clears throat> 이러면 살짝, 살짝이 아니고 매우 힘들 것 같은데? 잠깐만. 두 마리가 붙어버리면은 이제 미는 속도가 아주 빠를 거란 말이죠. 일단 한번 넉백. 이거 강무 소환한 게 좀 잘못된 것 같아. 강무를 소환하면 안 됐어. 좀 확인하마, 확인 삼아 좀 소환한 건데. 돈을 모아야 됐어. 일단 대포.
강무가 두 방 컷 난다는 거는 얘네 체력이, 아니 체력이 아니고 데미지가 살벌한 겁니다. 벽들도 보면 오자마자 거의 죽고 있거든요. 두 대 정도 맞으면 죽는 것 같은데 얘네들이 물량이 좀 많으면 답이 없을 것 같긴 하네. 얘네는 가오우로 잡아야 될 것 같아요. 가오우가 충분히 카운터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retry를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데 세 마리째 돈이 안 모여서 빠르게 retry 합시다. 이거는 젠느로는 좀 힘들 것 같아. 너무 오래 걸릴 것 같고 가오우 소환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빠른 총총 총총걸음, 총총걸음이 아니지. 저건 점프라 해야 되나? 점프인가 저게? <laughs> 저게 수영이라고 하기도 뭐라 뭐 좀 그렇고 좀 수영은 아닌 것 같고 점프도 좀 이상하지 않나? 아무튼 거꾸로 헤엄치면서 <laughs> 오고 있습니다. 저 헤엄치는 거 맞아? 일단 <laughs> 헤엄치면서 오고 있네요. 실화야? 일단은 좀 기다리고 강무 소환. 제가 밧줄에 고양이 밧줄을 써보질 않아서 어떤 캐릭터인지 아예 모르거든요. 일단 멈추기 좋아요. 일단 고난도 같은 경우는 우리 가오우가 있기 때문에 그냥 쉽게 클리어할 것 같고요. 초고난도가 좀 문제네. 초고난도에서 좀 여기에다가 이제 다른 애들 좀 섞어 나오면 힘든데, 예를 들면은 뭐, 뭐 투, 투뿔소 좀 미는 거 빠른 애들 있잖아. 미는 거 빠른 애들. 샤이보어? 샤이보어 같은 거 나오면은 힘들어. 여기서 샤이보어 나오면 좀 난이도 상승되고, 어, 샤이보어가 힘들 듯. 샤이보어, 샤이보어나 코알라쿄 이런 애들 나오면은 살짝 힘들어져요. 좋아. 한 대 넣긴 했어. 대포. 확실히 가오가 있으니까는 판이, 판이 다르네. 판의 흐름이 다르네. 음, 판의 흐름이 달라. 좋습니다. 자, 끝났죠? 드래곤의 두 마리는 거의 쓸 일이 없네. 울슈레만 쓰다 보니까.
아, 근데 백탄양도 맞구나. 백탄양이 맞아버리는구나. 저 사거리 범위 안에 들어가네. 그러면 살짝 밀어줄게요. 이러면 백탄양 안 맞습니다. 대포로 약간 거리 벌려주면 앞에 벽들이 죽으면 근데 백탄양 맞을 듯. 벽들 안 죽게끔 소환 계속 해주고. 자, 이래서 이렇게 해서 고난도는 뭐 딱히 더 없는 것 같죠? 그냥 얘네만 나오고 얘네랑 저 빨간 색깔 뱀, 빨간 색깔 뱀이랑 저기 고양이 밧줄 삼 단 진화가 <laughs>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게 가오우가 만약에 없었다면 어떻게 깼을까? 내가 만약에 가오우가 없다고 이 게임, 가오우가 없, 없는, 없었더라면 어떻게 했, 했으려나 내가? 약간 저 강물을 이 단 진화 무트로 데려왔을 것 같아. 그리고 오고기로 막 어떻게든 이악 물고 막으면서 드래곤 소환했겠지. 그렇게 갔을 것 같아요. 아마 저 가오가 없었다면은. 이거는 잠만, 어, 광고 타임. 광고, <laughs> 광고 타임스. 광고 보는 동안 뭐하지? 저랑 수다 떠시, 떠실래요? 빨리 궁금한 거 물어보세요, 저한테. 빨리요. 빨리 물어보라고요. 빨리요. 빨리 물어봐주세요. 없다고요? 알겠습니다. 광고 끝났습니다. 정말 좋은 수다 시간이었어요. 안 끝났네. 어, 끝났어. 좋아요. 바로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얘 빼. 저 광란 드래곤 안 써. 빼. 소환할 틈이 없, 시간, 그러니까는 제 소환할 그게 안 나와. 각이 안 나와. 그리고 하나 뭐 넣지? 하나 발키리 넣을까? 발키리가 정 멈춰주는 그 능력이 있기 때문에 은근 꿀이야. 은근 좋아. 진짜로. 출발. 저 두 개씩. 누가 나올지. 브금부터가 확실히 초고난도라서 아까랑 좀 다르죠. 나 어렵다라는 걸 알려주고 있죠. 지금 스테이지부터 붉은 색깔 약간 화산지대인가 여기? 사막인가? 협곡, 협곡인가? 여튼 바로 나왔습니다. 무서운 거 보소. 성? 성체력 얼마야 저거? 십오만이야?
백오십만이야? 성체력 백오십만이네. 십오만, 아, 십오만은 말이 안 되겠네. 십오만이면 성부하겠네. 백오십만이네, 백오십만. 살짝 불안합니다. 일단 레벨업 해주고요. 맵이 좀 길기 때문에 아까는 레벨업을 할 수가 없었는데 이번엔 레벨업 해도 될 것 같아요. 한 번 더 해도 될 것 같죠? 한 번 더 해주고 벽으로 막아주면서 가오우 소환. 초고난도라고 해도 아까랑 제 뭐 체력만, 체력이랑 공격력이만, 공격력만 좀 올라갔을 뿐이지 똑같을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그쵸, 똑같죠. 사거리랑 다 똑같죠. 그렇기 때문에 가오우로 또 다 잡아주면 됩니다. 이제 보스로 누가 나오는지 그게 좀 걱정인데 약간 샤이보어가 나오면은 좀 힘들거든요. 두드리 와봤지만 어쩔 수 없, 쟤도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죠. 두드리도. 이 속성적만 좀 안 나와준다면은 가오우가 다 때려잡을 수 있기 때문에 범위도 길죠. 꽤 장거리야 얘도. 레벨업 멈춰주고. 확실히 체력이 아까보다 많죠. 엘리자베스 저 몇 세야 저거. 여튼 나왔습니다. 엘리자베스 나왔죠? 이거 발키리랑 함께 갈게요. 이타냥과. 멈춰. 나이스. 바로 멈춰주는 우리 발키리. 좋아요. 아 뭐야. 아니 저 엘리자베스 체력이 왜 이렇게 없죠? 발키리 한 대 맞고 가오우 한 대 맞으니까 가버렸는데? 아 이거 이러면 백탄양 소환하는 의미가 없는데? 백탄양 바로 죽어버렸습니다. 괜찮아요. 아 우리 멈춰주는 발키리. 어 발키리 뭐야. 발키리 너무 좋은데? 드래곤 소환할게요. 드래곤 안 맞겠지? 아 좋아요. 발키리 죽었고 젠느는 맞을 것 같아. 젠느는 맞는 것 같은데? 젠느도 한번 소환해보자. 아까 소환했었는데 기억이 안 나. 어 드래곤 안 맞죠? 안 맞긴 한데 아까 내가 백탄양 소환한다고 잠깐 호방이 없었는데 오케이. 밀어주는 밧줄. 아, 밧줄이 아니고 가오우. 드래곤 안 맞네요. 드래곤 안 맞습니다. 드래곤이 생각보다 사거리가 길어. 아 젠느도 안 맞네. 젠느도 안 맞습니다. 젠느 드래곤 모아서 해도 되겠네. 아 젠느 맞는, 맞는 것 같은데? 젠느 좀 맞는 것 같아. 대포는 안 쏘도록 할게요. 돈이 살짝 안 모인다. 애들 소환하고 보니까는. 여기 이 엘리자베스가 좀 돈 좀 줘야 되는데. Good. 아 레벨업 하면 안 되는데. 아니야 괜찮아. 발키리 한 마리 더 갈까? 발키리 한 마리 더 가자. 쿨 돌리자. 드래곤 상당히 많이 모였습니다. 드래곤 안 죽기만 하면 돼요. 살짝 맞을 것 같은데 드래곤 이제. 오케이 good.
이거 사고기 가야겠다. 이제 보스 나올 것 같거든요. 이 스테이지가 이대로 끝나면은 말이 안 돼. 너무 쉬워. 고난도랑 다를 게 없어. 뭐가 있을 겁니다. 분명히. 분명히 보스가 있을 겁니다. 나오거라. 나오거라, 나오거라. 얘네가 때로 나오나? 쟤네 때로 나와봤자 소용없을 것 같은데. 음. 두드리 나왔고요. 아, 확실히 드래곤 뭉치니까 강력하죠. 드래곤이 얘네가 한두 마리 있으면은 힘을 발휘를 못하는데 막 한 다섯 마리, 여섯 마리 뭉치기 시작하면은 진짜 너무 세. 진짜 완전 세죠. 더 이상 추격할 수 없습니다. 뭐야, 성부 가나요? 뭐 아무것도 없어? 반이나 깎았는데 벌써? 반 깎았는데? 없어 이제? 쟤네 뭐 무더기로 나오는 거 말고 없어? 쟤네 좀 많이 나오긴 했는데 이번에. 대포 쏴야 되나요? 대포 쏠게요. 이거는 안 나오는가 보다. 에이 뭐야, 가오 한 마리 더. 에이 이거 실망인데, 고난, 초고난도 실망인데 이거 보스 없냐? 쟤네가 무더기로 나와봤자 뭘 할 수 있겠냐. 가오한테 다 썰릴 텐데. 자, 이렇게 해서 고양이 밧줄 진화로의 길 초고난도도 클리어를 했습니다. 좋아요. Good. 자, 이제 한번 이 친구 써봐야겠죠? 어떤 녀석인지. 지금 또 칠 주년 이벤트로 이엑스 캐릭터를 다 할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 일단 미리 사놨습니다. 통조림을, 원래 기존에 있던 통조림을 이용해서. 자, 밧줄 이 친구죠? 빨간 적에 엄청 강하다. 오! 좋아요. 속성적, 우리 또 빨간 적에게 강력한 고양이 밧줄. 십 레벨 고양이 밧줄 네요. 어, 약간 좀 이상한데 이거? <laughs> 이거 잠깐만. 이거 뭐야? 왜 이걸 다... 이거 실화입니까 이거? 이십 레벨 진화. 어서 그 추잡한 모습을 없애버리고 진화하렴. 고양이 밧줄 궁, 궁극. 궁극 좋아요. 좋은 거 맞나? 자, 여튼 이렇게 해서 진화까지 시켜봤고, 어디서 해보지? 어디서 해보지? 어허... 우리 항상 전설의 시작 가서 합시다. 잠자는 라이온. 아니다. 빨간 적 많이 나오는 스테이지 뭐 있지? 빨간 적 많이 나오는 스테이지가, 아, 여기서 보면 되겠네. 빨간 적 좀 나오는 스테이지가 있을 텐데.
펩타이드 설원? 저기 갈까? 펩타이드 설원? 펩타이드 설원 갑시다. 글루코사민 사막 맞나? 맞아. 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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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펩타이드 설원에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이십육밖에 없어? 리더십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사 번 덱에다가 여기 메탈적도 한 마리 나오기 때문에 베르세르크도 넣어서, 이러면 얘가 다 잡으려나? 베르세르크가? 밧줄 넣어주고요. 고양이 밧줄 궁극 넣어주고 갑시다. 천삼십오 원. 오케이, 고. 기적적으로 고양이 도령을 획득할 수도 있다는데 그럴 일 없기 때문에 기대는 안 하겠습니다. 나와줄 일이 없죠. 기적적이면. <laughs> 자, 밧줄 가자. 자, 아까 저게 적 적으로 나왔을 때는 여기 웅덩이 같은 게 있었는데 이제는 그게 없어졌네. 그냥 벽에다가 저러고 있네. 실화야? 파닥파닥? 파닥파닥? <laughs> 좋아요. 좋습니다. 자, 데미지 볼까요? 물론 일성이긴 한데 어, 두 대 때리면 넉백? 오케이, not bad. 대포. 대포가 잡을 것 같은데? 세상에나 대포가 잡았네. 자, 베르세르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르세르크 맞죠? 맞네. 베르세르크. 자, 우리가 칠 주년 필티에서 뽑은 친구죠. 너의 힘을 보여줘라, 베르세르크. 센 거 맞나? <laughs> 어, 크리티컬. 와, 크리티컬 확률 대박인데? 너무 좋은데? 어, 한 번 살아남네? 뭐야? 아, 얘 한 번 살아남네. 어, 고양이 밧줄 한 번 살아남을 수 있네요. 이거 좋은 거 같은데? 살짝? 크리티컬 좋아요. 오, 좋은데요? 아이고. 자, 어떤 친구인지 봤으니까는 끝냅시다. 어, 가자. 가자, 우리 끝내러 가자. 무트랑 발키리어. 대포 한번 쏴주고. 가자. 찍먹샷! 좋아요.
아이, 저 놈놈놈들 뭐야. 찍먹! 좋아요. 우리 발키리 찍먹샷. 아, 성, 와, 데미지 봐. 살벌하네. 와, 데미지 세죠? 자, 끝났습니다. Good. 사만 육천 경험치 획득. 어, 경험치 많이 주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안녕? <laughs> 안녕.